부등식, 이거를 만족시키는 자연수 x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로그 삼의 x 있고요. 로그 삼의 삼 엑스죠. 얘를 로그 삼 더하기 로그 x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로그 일단 삼의 x 있고요. 곱하기 얘를 로그 삼의 삼은 일 더하기 로그 삼의 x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로그 삼의 x 이렇게 치환하는 치환 문제입니다. 지수 로그는요, 치환 문제가 많아요. 그럼 t제곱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t 되겠죠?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십. 치환하고 나니까 이 차 부등식이 됐습니다. 이 차 부등식은 일단 영이 되는 근을 구해서요. 실근이 나온지를 봐야 돼요. 마이너스가 이쪽에 붙으면 되겠죠? 실근 나왔죠? 실근 나온 경우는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두 실근의 사이값. 마이너스 오와 사의 사이가 됩니다. 원래대로 바꿔주면 로그 삼의 x가요. 마이너스 오와 사의 사이값. 자, x는요. 밑이 이동합니다. 삼을 가면 삼의 마이너스 오제곱 이렇게 되고, 일로 가면 삼의 사제곱. 범위 나왔는데 문제가 자연수 x의 최대값 구하는 거예요. 최대값이니까 삼의 사제곱이 되겠죠. 삼의 사제곱은 팔십일이 됩니다. 이상입니다.